이 영상은 손바닥 박수를 어떻게 쳐야 어르신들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실천해 보시면 어제보다 나은 건강한 삶이 되지 않을까요?
먼저 준비한 내용은 손바닥 박수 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기본 박수입니다. 손바닥을 마주대고 자연스럽게 박수를 치시면 되는데요. 10회에서 30회 이상 박수를 칩니다. 이 박수는 아침에 일어나서 치시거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치시면 피로 회복용으로 좋습니다. 두 번째는 강약 조절 박수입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박수를 치시다가 점차 강하게 박수를 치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박수를 치시면 혈액순환 촉진 효과를 점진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가락 끝 박수입니다. 손가락 끝을 맞대며 박수를 치면 되는데요. 이렇게 손가락 끝 박수를 치시면 뇌 건강과 집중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리듬 박수입니다. 음악에 맞춰 박수를 치시거나 리듬감 있게 다양한 속도로 박수를 치시는 방법입니다. 이 박수는 심폐기능 강화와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박수의 권장 시간과 횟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손바닥 박수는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가 좋습니다. 박수의 횟수는 최소한 100회에서 300회 정도를 목표로 하면 효과적인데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혼자 하실 때나 이웃 어르신들과 하실 때 웃는 일이 없는 일상에서 박장대소하시면서 박수를 즐겁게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바닥 박수에는 주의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의 사항은 손바닥에 상처가 있을 때는 피하셔야 합니다. 상처가 덧날 수 있고 치료 시기가 오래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의 사항은 손목이나 손가락 관절에 염증이 심한 경우 무리하지 말고 가볍게 박수를 치세요. 세 번째는 박수 소리가 소음이 되어 주변 사람들의 신경 쓰일 수 있으니 시간과 장소 조절을 잘하시면서 박수를 치시길 권합니다. 가장 쉬운 운동이면서 건강에 좋은 박수 건강법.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의 꾸준한 실행으로 건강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